댕댕이 여름 간식, 포켄스 펫샤베트 메론맛 아이스크림 먹방. 시원하게 여름 나자. 5위입니다. 상큼한 사과맛, 포켄스 강아지 과일 퓨레로 우리 아이에게 시원하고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 9100원으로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네코네코 멍소주는 특별한 날, 사랑하는 강아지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시원하게 즐기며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망고 퓨레로 시원한 여름 간식 준비 완료. 포켄스 펫디저트로 강아지에게 특별한 행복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펫, 단호박 맛으로 강아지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 100g 1개, 단돈 4,000원으로 댕댕이의 여름을 시원하게. 2위입니다. 상큼한 사과, 달콤한 수박, 향긋한 메론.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세 가지 맛 펫샤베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맛있는 간식으로.